안녕하세요, 금닥초입니다. 지금 제주도 대회장이 나왔고, 아, 스트리밍은 아니, 스트리밍 아니고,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이제 부산에서 같이 온 친구들부터 해가지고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. 어떤 느낌이냐면은, 잠시만. 아, 지금 보이십니까? 어마어마하죠? 그래가지고 많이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맞게요. 다 지금 유희왕 대회하러 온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저도 이 년 만에 또 왔는데 좋은 성적 있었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이제 대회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은 우승은 육십 잔디 에이비씨가 차지를 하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준우승은 마술사, 그리고 삼 위가 섬도 에이비씨, 사 위가 마술사로 마무리가 됐고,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팔 강 분포도 같은 경우는 이제 왼쪽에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술사가 둘, 그리고 이제 에이비씨가 둘, 섬도이가 둘, 스파이럴이 둘이라는 뭐 굉장히 황금 밸런스를 유지했던 그런 대회가 아닐까 싶거든요. 하지만 이제 이번 결과를 보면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을 좀 짚어드리자면은 우승을 차지한 육십 잔디 에이비씨라는 덱을 지금 눈여겨봐야 되거든요. 저 덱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그 외 마술사나 뭐 A, 그전 기존 섬도 에이비씨라든지 아니면 뭐 섬도이 뭐 스파이럴 이런 덱은 이미 뭐 잘 알려진 덱이긴 하지만 저 육십 잔디 에이비씨라는 덱은 이 영상을 통해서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, 뭐 그만큼 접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그런 덱이라고 세-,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덱이 약하냐 그런 부분은 절대 아니고, 저 이제 육십 잔디 에이비씨가 어떤 스타일로 돌아가냐면은 기존에 이제 뭐 사십 장 에이비씨에 캐논솔저를 넣어서 one turn kill을 치는 그런 스타일은 뭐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하지만 이제 저 스타일은 히어로 카드가 들어가면서 전개 파츠가 좀 더 많이 들어가고, 그렇게 들어간과 동시에 사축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선 빌드에서 이제 아자토트를 먼저 띄워놓고 빌드를 스타트하거든요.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가위바위보를 했을 때 만약에 육십 잔디 에이비씨가 서, 어, 성공을 가져가게 된다면은, 그리고 자신의 패에 무한포영이 없다면은 뭐 그대로 서렌 치는 확률이, 서렌 치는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. 그만큼, 어, 정말 말도 안 되는 덱이고, 그리고 이제 비슷한 덱으로 육십 이제 잔디 인페르노이드를 생각을 하시면은 어느 정도 덱이 좀 많이 말리지 않냐 그런 생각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, 저 에이비씨 같은 경우 특이한 부분이 이제 나머지 육십 장이 전개 파츠가 다 들어가는 거라서 사실 덱을 늘린다고 해서 키 카드를 뽑지 못하는 그런 경우에서는 크게 별로 없고요. 그렇다 보니까 덱은 육십 장인데 그 성공 확률도 굉장히 높으면서 기존의 링크 덱이 가지고 있었던 그 라구체형이라든지 뭐 기랑순부 등 그런 카드들의 맞지 않고 그냥 자기 턴에 바로 그냥 캐논 솔저 끝내버리는 그런 어, 무시무시한 덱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대구 마지막 이제 올해 월드 챔피언십 지역 예선전이 남아있는데 이 주 뒤죠. 그래서 이제 마지막 대구 예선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저 육십 인페르노이드도 분명 강하지만 이런 육십 잔디 에이비씨 역시 충분히 의식을 하시고 대비를 하셔야지 교통사고를 안 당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제주도 때 저기 보시면 이제 섬도 스파이럴 중에 한 명이었는데, 그래서 어떻게 턱걸이로 시드권을 획득하기는 했지만 저도 대구는 뭐 저지가 됐든 뭐 선수가 됐든 어떤 방법으로든 이제 가긴 갈 거기 때문에 혹시나 대구를 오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그때 뵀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번 아무튼 제주 대회에서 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육십 잔디 에이비씨라는 저 정말 어 알려지긴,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무시 못할 덱이 있다, 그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, 남은 이 주 동안 준비 잘 하셔가지고 이제 마지막 예선 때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